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사랑 같은 것을 하는 것, 더는 미뤄둘 수 없는 것. 이렇게 좋은 날이 온다면 Happily walking on a lovely day.
계란부터 먹어볼게요. 맛있죠? 제가 딱 좋아하는 맛이에요. 오이도 썰어서 넣어주셨거든요, 엄마가. 그래서 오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 너무 더워서 맥주 한 잔 먹을게요. 제가 면을 진짜 좋아하잖아요. 근데 그 중에서도 요즘에 진짜 맛있는 게 진비빔면이라고 아세요? 진비빔면이라고 팔도 비빔면보다 조금 더 매콤한데 맛은 비슷하거든요, 팔도랑. 그래서 요즘에 진비빔면만 자주 먹고 있어요. 저는 밥보다 면을 좋아하거든요. 면이 너무 좋아요. 제 영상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. 저 진짜 면 초돌이인 거.
빅뱅 이론 보면서 먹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비빔면은 한 개 반 정도 끓였어요. 맥주랑 같이 먹으니까 배불러요. <laughs> 근데 다 먹을 순 있어. 먹을 순 있는데 배가 불러요. 뭔 느낌인지 알죠? 저는 진짜 현실적으로 따졌을 때 한 일주일에 4번 정도 면만 먹을 수 있어요. 비빔면만. 그리고 일주일에 3번은 짜파게티를 먹던지 국물라면을 먹던지 이런 식으로 해서 먹을 수도 있는데 매우 건강이 나빠지기 때문에 그렇진 않습니다. 저는 되게 천천히 많이 먹는 스타일이거든요. 그래서 면이 좀 불어요. 많이 먹을 때는. 그래서 지금도 면이 조금 뻑뻑하다고 해야 되나? 좀 불었어요. 아, 배불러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! 내일 봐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직접 만든 꼬마김밥이랑 육개장 같이 먹을 거예요. 여기 와사비 소스에 찍어가지고 먹을게요.
뜨거울 것 같아. 너무 뜨거워요. 너무 맛있다. 이 소스가 간장이랑 와사비를 섞은 소스인데 그게 이런 꼬마김밥 같은데 엄청 잘 어울려요. 사발면 중에 육개장을 제일 좋아하는데 거기 들어있는 요런 거 있잖아요. 요런 거 진짜 좋아해요. 다른 라면들을 보면은 건더기 스프에 콩 같은 거, 동그란 콩 같은 거 들어가잖아요. 저는 그런 거는 별로 안 좋아해서 육개장 사발면을 제일 좋아해요. 육개장 사발면은 큰 컵이랑 작은 컵 있잖아요. 근데 작은 컵이 훨씬 맛있어요. 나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작은 컵이 뭐라 해야 되지? 좀 더 꼬들꼬들하고 더 맛있어. 쥐단도 더 가져왔거든요. 쥐단도 먹어볼게요. 요렇게 같이 말아서도 먹어볼게요.
잘 먹었습니다. 안녕. 잘 먹겠습니다. 일단 더우니까 맥주 한 잔. 아, 엄청 시원해요. 이거는 뿌링클이고 이거는 후라이드예요. 여기다가 찍어서 엄청 듬뿍 찍어서 진짜 맛있다. 듬뿍 묻혀서.
뿌링 소스에 후라이드 찍어 먹으려고 했는데 너무 맛있어서 그럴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BHC에서 후라이드는 처음 먹어보거든요. 뿌링클만 시켜 먹다가. 근데 후라이드 진짜 맛있다. 짠! 소스는 무조건 추가해가지고 이렇게 듬뿍 찍어 먹어야 돼요. 무도. 전 요런 오돌뼈도 되게 좋아해가지고 꼭 먹어요. 후라이드 살이 되게 야들야들하고 맛있어요. 껍질도 엄청 바삭하고 그리고 고소하다고 해야 되나?
후라이드는 후라이드 이 고소하고 깔끔한 맛 그대로 먹는 게 제일 맛있을 것 같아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제가 사실 여태까지 브이로그는 주로 이제 밖에서 식당에서 아니면 친구들 만나면서 아니면 직장에서 이런 식으로 찍었었는데 요즘에는 제가 진짜 집에만 있거든요. 코로나 때문에 식당도 못 가고 맨날 집에서 집밥 먹거나 아니면 가끔 배달 음식 시켜 먹고 이런 식이라서 이렇게 한번 겸사겸사 새로운 느낌으로 영상을 찍어봤는데 어떠신가요? <laughs> 혹시 예전에 찍었던 그런 본격적으로 좀 각 잡고 찍는 이런 식의 먹방 브이로그가 아니라 옛날 느낌이 더 좋으신지 아니면 지금 이런 식으로 좀 각 잡고, 각 잡고라기보단 별게 없긴 하지만 <laughs> 아무튼 지금처럼 이런 식으로 먹방 브이로그를 찍는 것도 괜찮은지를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일단은 제가 집에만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영상을 당분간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이대로 찍는 것도 괜찮으신지 아니면 너무 별론지 한번 댓글 또 남겨주시면 제가 적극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. 안녕!